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성입니다. 자, 오늘은 또 신비아파트 카페 신비아파트 쓰리디 아파트 배틀게임 신규 귀신 이름이라면서 또 썬러브님이 신규 유출 정보를 올려주셨습니다. 그럼 과연 또 오늘은 어떤 유출 정보가 있을지 바로 보이시죠? 오늘 인터넷에서 신비 아파트를 서치하는 중 새로운 굿즈를 발견해 알리려고 왔습니다. 보시면은 쓰리디 입체 보드판으로 더 실감나는 플레이 보드게임 상품이 있는 것 같은데 바로 이 보드게임인데요. 이응 티귿 피읍 키역에서 발견한 것입니다. 제가 왜 이걸 소개한 이유가 뭐냐면 얼마 전에 색칠북에서 미니 스티커 색칠북에서 신규 귀신들의 모습이 나왔지만 안타깝게도 이름이 안 나와 있어서 많이 아쉬웠지만 여기서 이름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라면서 내려보시면은 사진은 많이 흐릿해지겠지만 이해해주세요. 여기서 신규 귀신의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하나씩 소개했습니다. 여기 진짜 이름이 흐릿흐릿하게 나와 있거든요. 이걸 어떻게 본 거야 이분은? 눈이 거의 그냥 매의 눈인데? 로봇처럼 생긴 귀신의 이름은 적목귀. 여러분들 얘가 적목귀라고 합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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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지도 않는데 아마 눈이 붓다는 이유로 적목귀라는 이름을 지은 것 같습니다. 눈이 붓긴 하죠. 어, 적목귀였구나. 그리고 초록색 외계인처럼 생긴 녀석. 예예예 예예예 얘가 외계인처럼 생겼다. 고블린 아니야 누가 봐도? 이 이름은 벨페고르. 벨페고르는 칠 대 죄악 중 하나를 나타내며 염소처럼 큰 뿔에 덥수룩한 수염을 가진 노인 악마라고 표현한다고 합니다. 와, 두 명의 신규 이름 발견해버렸고 탄생편 때도 바알제붑이라는 칠 대 죄악 중 악마로 먼저 선보인 적이 있었는데요. 이번에도 나오는군요. 와우, 바알제붑이랑 나이스 벨페제붑 악마 두 명 나왔네. 이러면은 칠 대 죄악의 어떤 악마들이 나올지 궁금합니다. 앞으로 또 추가로. 그리고 다섯 번째 예언귀로 추정되는 귀신의 이름은 웬디고. 웬디고로 모티브를 했었는데 이름 그대로 사용하네요. 지난번에 이 영상에서 웬디고에 제가 스토리까지 얘기를 했었죠. 예예예 웬디고로 합니다 여러분들. 오! 마지막으로 사름귀 플러스 입질쟁이를 합친 귀신의 이름은 사름쟁이. 저희는 진작에 알고 있었죠. 다른 영상 제가 소개를 했기 때문에. 음 역시 이름이 좀 그런데 사름쟁이나 입질음귀나 <laughs> 다 거기서 거기인데 그래도 활약을 하겠죠? <laughs> 어, 사름쟁이 막 응원할 것 같은 느낌이고 생김새만 봐서는. 내려보시면은 벽수기 플러스 슬렌더맨이 융합한 귀신의 이름은 어? 너무 흐릿해서 틀릴 수도 있으니까 이해해주세요. 벽수더맨? 벽수더맨? 어쨌든 나중에 고화질로 정확하게 나올 때 그때 알려줄 테니 좀만 기다려주세요. 벽수더맨이라 oh my god. 그리고 바로 해서 마지막으로 만티코어 플러스 두옥신이가 합체한 귀신의 이름 바로 만티 두옥신이. 이게 만티 두옥신이라 합니다. 저는 두어코어로 예측을 했었는데 만티 두옥신이 이게 좀 더 멋있네요 여러분들. 만티 두옥신이 아니 만티신이 두어코어. 어, 어쨌든 장면 센스가 참 그만큼 많은 활약이 있다는 걸 의미로 알아듣겠습니다. 참고로 다른 게임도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이제 시즌 쓰리가 방영하니까 슬슬 새로운 굿즈가 나오는데 앞으로 즐거운 게임 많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나이스!
바로 이어서 악마 벨페고르. 아까 얘, 얘 이름이 벨페고르였으니까 얘 스토리도 봅시다. 악마 벨페고르, 흔히 칠 대 죄악 중 나태를 담당하는 것으로 유명한 악마. 악마들의 대공이라 불리며 대개 변기에 앉아있고 염소나 산양의 뿔을 달고 수염이 난 조그마한 노인을 묘사하는 경우가 많다. 어쩔 땐 염소나 산양 플러스 악마 플러스 노인에 합쳐놓은 듯한 모습으로 묘사되기도 한다. 라면서 이렇게 약간 모습이 고블린 닮았고 얘도 닮았으면 진짜로 음. 특이하게도 현재 프랑스 파리를 다스리는 악마라고 한다. 이러면 하리 일행이 파리로 약간 여행 같은 거 갈 수도 싶으면서 젊고 예쁜 처녀로 변해 젊고 힘센 남자를 유혹해서 자신의 노예로 만들어. 아, 그래서 사람을 조종하는 능력이 있구나. 자신이 불편해하고 귀찮은 일들을 전부 다 시켜 불편함을 해소한다고 한다. 약간 뭔가 미인계로 남자나 여자를 유혹해가지고 사람들이 막 부려먹는다고 합니다. <laughs> 역시 나태의 죄를 갖고 있는 악마 벨페고르, 요런 식으로 사람을 조종했던 거구나 내가. 그러면서 또 바로 이어서 썬러브님이 신비아파트 새로운 모바일 게임 소울파이터즈 라면서 오늘 이응 티읕 비읍, 아니 왜 계속 이렇게 초성으로 쓰는 거지? 에서 신비아파트 새로운 모바일 게임이 다음 달에 출시될 예정인 영상이 나와있길래 한번 찾아왔습니다 라면서 소울파이터즈 신비아파트 신규 게임, 완전 제가 기대하는 게임이 나온다고 하거든요. 일단 영상 보시죠 먼저.
신비아파트 소울파이터즈 엔에프씨 피규어를 게임 속 캐릭터로 소환!
오, 최강림 피규어 이제 일 대일 등신입니다 여러분들.
멋진 피규어와 다양한 캐릭터, 화려한 필살기까지!
와우!
신비아파트 소울파이터즈 사월 게임 오픈.
하리 강림 사월에 게임 오픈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대박인 게, 자 다시 한번
소울파이터즈 엔에프씨 피규어를 게임 속
최강림 너무 멋있지 않나요 이거 피규어? 이제 일 대일이야. 에스디 미니 버전이 아니라.
캐릭터로 소환!
와, 그러면서 여기도 좀 뭔가 익숙한 애들이 보이는데? 응? 뭔가 익숙한데? 얘 뭐야 너네? 니네가 여기 왜 있어? 야! 니네 여기 왜 있는 거야? 박쥐랑 너 유령이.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 이 궁수의 전설 만든 게임 회사에서 외주를 받아서 만들었지 않았을까? 아니 너네가 아까 거기 왜 있냐고. <laughs> 유령이랑 박쥐. 이거 이러면은 여러분들 몬스터로 얘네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어, 얘도 충분히 나올 수도 있어. 이, 이 사신 같은 애랑 이 요정, 얘네 둘도 나올 수 있다는 거 소울파이터즈에 제가 미리 유출해 버렸습니다. 같은 회사에서 만든 건가? <laughs> 그리고 바로 이어서 자, 바로 이 영상인데요. 여기서 피규어로 이용해 모바일의 소환의 귀신하고 싸우는 그런 모바일 게임입니다. 또 모바일 게임 신규 나이스. 크, 이렇게 있으니까 뭔가 있어 보이네요. 하리와 강림이 귀신들과 함께 힘을 합쳐 싸우는 느낌이 들어 더 멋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또 이 소울파이터즈 나오자마자 플레이해본과 동시에 나노 이벤트 또 중간중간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공짜로 내려보시면은 최강림, 차분하고 냉정한 성격을 지닌 퇴마사 소년, 주 무기 부적과 봉인검을 사용한다. 먼저 강림이가 나오는데요. 음, 뭔가 부족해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잘 나왔네요. 이 정도면은 뭐 깔끔한 거지 여러분들.
좀만 더 자세히 잘 표현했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아쉽군요. 뭐 전 충분히 만족합니다. 내려보시면 이렇게 엔에프씨 피규어, 이거를 휴대폰에다가 피규어를 딱 대면은 뭔가 발동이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피규어와 모바일 게임의 결합, 신개념 스마트 토이. 가격이 한 어느 정도 할까요? 제가 봤을 때는 한 오천 원에서 만 원 정도 하지 않을까 싶으면서 뭐 비싸면 만 오천 원 정도 하면서 내려보시면 아까 익숙한 애들 피규어를 모바일로 장착해 이렇게 소환을 해서 귀신하고 싸우는 모습이 나옵니다. 어우, 이러니까 멋있네요. 강림이의 퇴마검을 활용한 화려한 모션이 눈에 띕니다. 퇴마 봉인검! 와우, 스킬 세 개 있죠 여러분들. 부적이랑 검 둘이도 나오는군요. 근데 이상하게 고스트볼 더블 X인데 왜 비밀편 때 나왔던 복장인지. 둘이는 좀 복장이 옛날 복장. 그래도 옛날 생각 나고 좋네요. 그리고 무엇보다 둘이도 이제 플레이를 할 수가 있어 기쁩니다. 그러네. 둘이가 여태까지는 플레이할 수 있는 캐릭터는 아니었거든요. 이렇게 얘도 스킬 세 개나 있네요. 오, 이거 이동하는 키구. 크, 역시 하리 격투를 사용해 귀신을 싸우는 모습이 정말 멋집니다. 주먹으로 때려버리기 잼. Oh my god. 그럼 이렇게 치돈기 소환, 벽수기 소환하는 능력. 오, 고스트볼. 그래, 이게 하리다운 모습이지. 이렇게 보니 비밀편 때 하리가 두뇌와 힘을 사용해 귀신을 무력화하는 생각이 나서 뿌듯합니다. 이런 모습이 자주 나왔으면 좋겠네요. 거의 뭐 하리 주인공급 캐릭터네 여기서. 자, 이렇게 이게 소울파이터즈 하면서 게임까지 미리 게임 소개, 업데이트 예정이라면서 제품 정보, 업데이트 예정, 게임 방법, 업데이트 예정. 근데 캐릭터 리스트 보시면은 아니 이거 영상 이제 다 찍고 거의 업로드 직전에 또 신규 정보가 올라와가지고 아까 업데이트 있었던 게임 방법 이거 같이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게임 시작하기 앱 다운로드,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신비아파트 소울파이터즈 앱을 다운, 설치 소울파이터즈 게임 실행, 소울파이터즈 스마트 토이 라면서 구두리, 와우, 구두리, 구하리, 케로베로스, 혈안기, 강림이, 구미호까지 스킬, 와, 장비까지. 와, 너무 귀여운데? 뭐 이렇게 구두리 이렇게 배경이랑 나랑 같이 신나게 플레이하자 고스트볼 더블 X, 더블 X 게임이네. 그러면서 내려보시면 이렇게 피규어 등록법 엔에프씨로 소환, 이렇게 딱 휴대폰 뒷면과 피규어 하단을 잘 맞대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와, 혈안기 피규어까지 스마트폰 엔에프씨 이거를 해가지고 하는 것 같은데 내려보시면 이렇게 이걸 하면은 혈안기 추가, 혈안기 엔에프씨를 추가하게 하면서 신규 귀신 획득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어 샬라샬라 넘어가 주시면서 획득 완료. 등록된 캐릭터와 더 다양한 플레이 라면서 내려보시면은 소환한 캐릭터를 사용하여 배틀 시작 라면서 혈안기 샹 이렇게 나오면 스킬을 시작. 와, 와, 혈안기 눈 애니메이션 나왔던 것처럼 와, 이게 혈안기 스킬이라고 합니다. 으, 징그러. 팍 갈라버리네. 그러면서 이야, 이거는 그동안 나왔던 카드게임보다 더 재밌을 것 같은데 내려보니까 혈안기 등치 봐라. 뒷모습까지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뒤에 강림이 강림이가 소환한 것 같은데 이렇게 혈안기 눈알 스킬이랑 레이저빔 스킬 강림이가 쓸 수 있는 것 같죠? 캐릭터마다 다른 스킬 공격들로 공격, 더 강력하게 플레이. 배틀 모드를 소개. 소울파이터즈의 다양한 모드의 플레이를 모두 즐겨보자. 메인 스토리, 협동전, 요일던전, 레이드 등 다양한 배틀 모드를 통해 다양한 게임을 즐긴다. 이게 게임이 좀 가볍지가 않고 꽉 찬 게임인 것 같습니다. 모드가 많네. 그래서 구하리까지 마지막에 귀엽고요. 또 마지막으로 게임 소개. 이것도 업데이트 됐더라고요. 보시면은 소울파이터즈는 인기 애니메이션 한 다음에 <laughs> 강림이 구하리 있고 얘네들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지하옥 대적, 도안, 게다가 네비로스, 두옥신이, 얘까지, 얘네 둘, 헤론이랑 이름 기억 안 나. 잠깐. 게임 속에서 플레이 가능한 캐릭터들은 계속 추가됩니다. 그들이가 이 게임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여러분들 동의하시죠? 동의하면 좋아요 꾹꾹. 이렇게 있어. 일단 강림이부터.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최강림 십이 세 뭐 키 있고 차분하고 냉정한, 그러니까 아까 읽었고, 빠르고 강렬한 폭딜이 가능. 수신의 불 스킬 활 변환. 강력한 화살을 날려 전방식으로 날려버린다. 아! 이러면은 이거는 활검을 쓰는 건데 여러분들? 활검을 약간 좀 게임이 업그레이드 됐나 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스페셜 스킬 무쌍나무. 모든 몬스터에게 빠르게 연속적인 피해를 준다. 그리고 가은이, 하리 도와줘, 너의 힘이 필요해. 밝고 긍정적인 이거 설명. 근접과 원거리 둘 다 원하는 전투 가능. 벽수기 소환, 치돈기 소환 잼 스킬. 그리고 스페셜 스킬 소용돌이. 강력한 소용돌이를 발생시켜 적들에게 피해를 준다. 소용돌이 잼 하리. 그리고 구, 둘이 보시면은 누나 나 무서워. 원거리 형태의 공격으로 안정적인 딜이 가능. 무서우니까 원거리 공격. 스킬 흑진기 소환, 팬텀 토로 소환, 방어력 증가. 스페셜 스킬은 아직 미공개인데 여기 아니 이게 둘이 이거 옛날 모습 아니야 이거? 이게 원래 지금 모습인데 뭐지 이거는? 이상해. 자, 케로베라스 보시면은 지옥의 경비병 케로베라스. 아군의 체력을 회복할 수 있는 서포터. 체력 회복잼? 스킬 지옥 불길. 강력한 불길 내포 연속적 피해. 아군 보호, 아군 체력 회복. 그리고 스페셜 스킬 난도. 주변을 이동하여 연속적인 피해를 준다. 또 바로 여기서 구미호 보시면은 마지막은 바로 너야. 빠른 접근이 가능하고 순간적인 딜 가능. 여우 불꽃, 돌진, 월광, 보름달의 기운을 받은 여우불을 소환할 강력한 공격. 구미호의 실사 버전 모습까지.
와, 얘도 소환하는 맛이 있겠는데? 하면서 바로 여기서 흑진기까지 보시면은 검은 머리카락의 분노 흑진기, 중거리 형태의 공격으로 안정적인 딜러 가능. 스킬 휘감는 머리, 대상에게 피해를 주고 이동속도를 대폭 감소시킨다. 약간 디버프를 주는 캐릭터. 그리고 휘날리는 머리, 머리카락을 넓게 날려 전방의 적들에게 피해를 준다 라면서 이렇게 생겼죠 여러분들. 오, 뭔가 좀 더 예뻐진 모습? 귀신들이 더 많이 여러분 짱 좋죠? 그리고 스페셜 스킨 날카로운 머리, 화면의 적들에게 강력한 일격을 날린다. 이 머리카락으로 샥샥샥샥. 와, 좀 더 귀신들이 예뻐졌다. 또 바로 이어서 소울파이터 혈환기, 너희는 여길 벗어날 수 없다. 공격과 아군에게 버프를 주는 서포터형 딜러 라면서 와, 생긴 거 봐라. 눈알이 더 많이 커졌습니다 여러분들. 와, 눈이 땡그래가지고 요것도 뭐 좀 더 귀여워지긴 했네요. 요거랑 비교해봤을 때는 귀여워지면서 스킬 전방 주시, 전방에 강력한 레이저를 발사하여 피해를 준다. 레이저 빔! 그리고 주시, 혈환기의 눈으로 적들을 바라보게 되며 약점을 쉽게 파악한다. 약점 파악까지. 와우. 그리고 스페셜 스킬 환영세계, 환영의 세계에서 적들에게 강력한 일격을 날린다. 와, 적들을 자기가 환영의 세계로 끌어들여가지고 강력한 일격을 날린다고 합니다. 혈환귀. 와, 이 귀신을 직접 써보고 싶다 진짜. 어떤 능력을 쓸지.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은 이 소울파이터즈의 다양한 귀신들 그리고 다양한 플레이어 캐릭터들까지 저희 같이 봤고요. 여러분들 그러면서 이 다양한 귀신들과 플레이어들 중에서 어떤 캐릭터가 빨리빨리 써보고 싶으신지 아래 댓글에다가 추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여기까지. 뿅!